돌장승 재판.
나는 다 알고 있지. 이 세상 모든 이야기. 이야기만 있으면 어디든지 나타나지. 내가 누구냐고 이야기꾼 꾸니꾸니. 내가 누구?
와, 꾸니꾸니.
내가 누구?
와, 꾸니꾸니.
자, 꾸니꾸니와 함께 떠나자. 아, 옛날 옛날 이야기 속으로. 옛날 이야기 재밌네. 어이구. <clears throat> 달구 기다려. 아이고, 고마운 돌장승. 오늘도 우리 마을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잘 지켜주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꾸니꾸니!
응?
돌한테 뭐 하는 거예요?
아유, 뭐라긴 이 돌장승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있었지. <laughs>
어? 이건 돌인데?
아이, 이건 그냥 돌이 아니야.
어?
이 마을을 지켜주는 돌장승이지.
돌장승이요?
응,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이 마을 입구에서 마을의 수호신 역할을 해주는 아주 귀한 존재지. <laughs>
정말 돌장승이 마을을 지켜주는 거예요?
아이, 그럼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데. <laughs>
대체 어떤 일을 했길래요?
<clears throat> 아, 그러면 오늘은 이 돌장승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까?
네, 좋아요.
좋아요.
<clears throat>
빨리 들려주세요.
꾸니꾸니 빨리 들려주세요.
자.
네.
옛날 옛날에
어?
옛날 옛날에 한 비단 장수가 고개를 넘어가다가 잠시 돌장승 옆에 비단을 내려놓고 낮잠을 자기로 했어.
아이고, 생각보다 오래 자버렸네. 해가 지기 전에 마을에 도착해야 하는데. 서둘러 가볼까? 어? 어? 내 비단! 분명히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이고, 큰일 났네. 내 비단! 누가 가져간 거야? <laughs>
에그 저런. 아이, 우리 마을 사또님이 아주 지혜로운 분인데 한번 찾아가 보는 게 어떠시오? 아, 혹시 알겠소? 도움받을지도 모르지.
아, 고맙소. 정말 고맙소.
비단장승은 서둘러 지혜롭다는 마을의 사또를 찾아갔어.
아이고, 사또, 사또, 저 좀 도와주십시오.
그래. 도대체 무슨 일이더냐?
글쎄, 제가 낮잠 자는 사이에 제 비단이 홀라당 사라져버렸지 뭡니까?
그래. 그러면 자기 전에 본 사람은 없느냐?
네, 없습니다.
그럼 자고 나서 본 사람은 없느냐?
네, 아무도 없었고 자기 전에도 깬 후에도 제 옆에는 오로지 돌장승뿐이었습니다요. <laughs> 내 비단.
어허, 그래. 그렇다면 옳거니.
어?
<laughs> 범인을 찾았다.
네? 아이, 벌써요? 아이, 누굽니까 그게?
<laughs> 범인은 바로 돌장승이다.
에? 어?
<laughs> 여봐라, 얼른 가서 돌장승을 잡아오너라.
예! 예? 돌장승을요?
그래, 그놈이 범인이라니까. 얼른 얼른 잡아와.
예, 예, 알겠습니다요.
응, 응.
저기,
걱정 말거라. 응.
네.
돌장승이야, 돌장승. 응.
응?
돌장승밖에 없었다며.
아, 네, 네.
범인이야. 응.
아이, 저기 하리 엄마, 그 소식 들었어?
어? 뭔 소식?
아니, 글쎄.
어?
사또님이 돌장승을 잡아다 재판을 한다지 뭐야.
뭐?
저기
하늘이 아빠, 혹시 그 소식 들었어?
뭔 소식?
아니, 글쎄, 돌장승 재판이 열린대요.
아, 뭐? 아니, 우리 지혜로운 사또가 웬일이래? 아유, 그러니까요. 얼른 가서 보자고요.
아유, 좋아요, 좋아요.
아유, 구경거리 생겼네. 아유, 아유.
사또, 돌장승을 잡아왔습니다요.
여기까지 끌고 오너라.
예.
자, 지금부터 비단장수의 비단을 모두 훔쳐간 범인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아휴,
이게 무슨 일이래?
돌장승 네 이놈! 지금부터 내가 하는 질문에 반드시 대답을 해야 한다.
아니, 돌장승이 어떻게 말을 해?
대답? 어떻게 대답을 해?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네. 이상해.
이게
정말.
어허, 내가 하는 질문에 대답을 안 해. 어허, 너 이 비단장수의 비단을 다 훔쳐 갔느냐, 아니면 안 훔쳐 갔느냐?
아유, 우리 사또 오늘 왜 저러신데? 뭘 잘못 드신 거 아니야?
아이, 돌장승이 어떻게 비단을 가져간다고 저래?
그러게 말이야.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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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자기 죄를 말하지 않고 저렇게 입을 꾹 다물고 있는 돌장승 저놈을 매우 쳐라!
아니,
빨리 빨리! 곤장 열대 열대! 곤장을 쳐!
아유, 아이고 머니나. 아유, 이게 무슨 일이래? 어머나, 어떡해.
어허,
아이고.
하나요!
아이고.
둘이요!
저것 좀 봐. 돌을 때리네.
아니, 돌이 나무 곤장 맞는다고 아프기나 하겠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우리 마을 지혜로운 사또
엉뚱한 재판을 열었다네. 말 못하는 돌장승을 묶어
비단 도둑이냐 묻고 있네.
나무 곤장 매우 치고 도둑이냐 따져 묻고 지혜롭던 우리 사또 어쩌다가.
매우 쳐! 누구인가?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이 진지한 재판 중에 웃는단 말인가?
아이고, 아이고,
여봐라! 저자들을 당장 옥에 가두거라!
예.
어,
에? 저 사람들을 모두 다요?
다 가둬, 다, 다.
아이고, 사또, 저희가 잘못했습니다요.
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네, 용서만 해주신다면 뭐든 할게요. 뭐든. 네.
오라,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좋다. 그럼 내일 아침까지 다들 비단 한 필씩을 가지고 오너라.
예? 아이, 이 비단 장수가 비단을 도둑 맞았는데 우리가 어찌 비단을 구해온단 말입니까?
네.
오라, 못하겠다 이거지? <laughs> 뭐해, 빨리 가둬.
아닙니다, 아닙니다. 가져오겠습니다.
네.
아유, 빨리 갑시다. 아유, 아유, 빨리 가요. 아유.
아이고, 무서워.
어디서 사나?
<laughs>
아유, 우리 사또 정말 왜 그러시는 걸까? 그러게. 사또님 지혜로운 분 아니셨어? 큰일이야, 큰일.
아유, 이런 억지를 부리실 줄은 상상도 못했네. 아니, 이걸 어디서 구한단 말이야.
아휴, 아유, 그러게 말이야.
아유, 참.
맞아. 아유, 난감하네.
아유, 아유, 아이, 저기 남는 비단 있으시오?
난감하네.
아유, 참 이거.
마을 사람들은 사또의 명령에 하는 수 없이 옆마을까지 가서 겨우겨우 비단 한 필씩 구해왔어.
이보시오. 비단 한 필만 파시오. 저도 비단 한 필 주시오.
그래. 다들 비단은 구해왔느냐?
물론이죠.
물론이죠. 아이, 여기 모두 가져왔습니다요.
그래.
저도요. 여기요.
좋다. 자, 그럼 어디 한번 펼쳐보거라.
이, 저.
자, 비단 장수는 보거라.
네.
이 중에 네 비단이 있느냐?
아니, 이 비단들 모두 제 것이옵니다. 색이 꽃보다 곱고 구름보다 부드러우며 아름다운 무늬가 있는 이 비단들, 틀림없이 제 것이 맞사옵니다.
<laughs> 그래? 그러면 너희들은 이 비단을 어디서 구해왔느냐?
그게 저희는 저 윗마을 새로운 비단 장수에게 샀습니다.
네.
네.
오호라, 윗마을. <laughs> 드디어 진짜 범인을 찾았다.
어?
어?
아, 저기 사또, 아, 범인은 이 돌장승이라면서요.
애기! 움직이지도 못하는 돌장승이 어떻게 비단을 훔쳐?
그럼 진짜 범인은 누구입니까?
진짜 범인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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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단을 판 비단 장수다. <laughs> 그러니 당장, 지금 당장 그자를 잡아오너라.
예이!
와, 세상에.
그랬구나. 이럴 수가.
역시 현명한 사또님이야. 맞아.
비단을 훔쳐 팔던 윗마을 비단 장수는 금세 잡혀오게 되었고,
네 이놈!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죄송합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자를 당장 옥에 가두고 훔친 비단들을 모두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도록 하여라.
감사합니다, 사또. 절대 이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laughs>
우리 사또 정말 현명해.
이런 꾀를 낼 줄 누가 알았겠어.
대단하셔, 정말.
우리 사또 최고!
우리 사또 최고!
그 후로 이 마을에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또가 있다는 소문이 퍼지고 퍼져서 그 도둑도 다시는 얼씬도 하지 못했다는 오늘의 이야기 여기서 끝!
지혜로운 사또 만세!
지혜로운 사또 만세!
와, 사또 진짜 멋있어. 나도 지혜로운 사또가 되고 싶다. <laughs>
그러게 말이야.
사또도 정말 멋있지만 돌장승 덕분에 진짜 도둑을 잡을 수 있게 됐네.
<laughs> 진짜 돌장승이 마을을 지킨다는 말이 맞았어.
돌장승을 잠깐 밀어두고.
댕구?
어?
에?
댕구야, 왜 가만히 서 있는 거야?
어이, 어이, 어이. 뭐해, 뭐해?
댕구, 왜 대답을 안 해?
댕구야.
설마 지금 돌장승처럼 우리 마을을 지키는 중인 건가?
그럼 돌장승 말고 돌댕구인가?
뭐?
돌댕구!
돌장승 재판 이야기.
지혜로운 사또가 꾀를 냈네. 말 못하는 돌장승을 잡아다가 도둑 맞은 비단들을 찾아줬네. 옛날 이야기 재미난 이야기 꾸니꾸니 또 들려줘요. 덩기덕 덩기덕 얼쑤.
돌장승 고생했어요.
돌장승 다시 모셔.